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현인데요 음, 강승모님의 사랑아 불러볼게요 사랑아 이제는 울지 말아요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 떠나야 하는데 나는 못 가요. 그 눈물 가슴에 맺혀 사랑을 했던 우리 추억이 흐느껴 울고 있는데, 가져선 안될 사랑에게 이제는 멈춰야 해요. 사랑아, 울면 안 돼요. 그대 울면 나는 못 가요. 아, 아 이별아, 이별아, 아프지 않게 내 사랑 데려가 줘요. 사랑아, 이제는 슬퍼 말아요. 슬픔에 목이 메여요 가야만 하는데 가지 못해요 그 슬픔 길을 막아요 사랑을 했던 우리 두 가슴 까맣게 타고 있는데 만났선 안될 사랑이기에 여기서 멈춰야 해요. 아, 아, 사랑아 사랑아 슬퍼 말아요. 그대 슬픔 두고 못 가요. 아, 아, 이별아, 이별아, 아프지 않게, 내 사랑, 데려가줘요. 여러분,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